자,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중고 거래 시장이 더욱 활성화되고 있다는 얘기 몇 번 했었는데요. 어, 그런데 기성세대에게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새로운 시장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 정가는 이십일만 원이지만 사인이 들어간 한정판이 천사백만 원에 팔린다면 이해가 되십니까? 에, 엠지세대의 이러한 소비 문화가 스니커테크, 리셀테크라는 신조어를 낳기도 했는데요. 자, 어쨌든 그 시장 규모가 웃어넘기기에는 엄청납니다. 자, 그래서, 어, 이와 관련해서 IT조선 유진상 기자 연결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상 기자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자, 일단 이 리셀테크, 스니커테크라는 단어를 양산하게 한 이 한정판 신발의 재판매 문화에 대해서 이게 어떠한 것인지 좀 다시 한번 먼저 좀 짚어주세요.
네. 네. 그 우선 resell tech, 뭐 sneaker tech라는 말이 좀 뭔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이제 공통으로 들어가는 요 테크라는 단어는 재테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resell은 이제 재판매, 스니커즈는 에, 신발, 우리말로 운동화죠.
예.
어, 이걸 풀면 운동화를 재판매해서 수익을 얻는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음.
어, 이게 단순히 운동화뿐만 아니라 명품 시계, 뭐 가방, 또 각종 인형, 액세서리 등 품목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근데 뭐 신발 뭐 그게 뭐가 그렇게 다른데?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어, 사실 이러한 스니커즈 resell이 도무지 이해가 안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예. 네.
뭐 무엇보다도 누가 얼마나 이렇게 그런 거를 이용을 하겠어, 그런 걸 사겠어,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어, 최근에 그 네이버의 한정판 스니커즈 거래 플랫폼이 설립 후 일 년 만에 누적 거래액이 저 이거 보고 놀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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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이천칠백억 원을 넘어섰다고요?
네. 그 저도 처음에는 잘 안 믿겼었는데 이게 엄청난 흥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아, 지금 말씀하신 이 실적은 이제 네이버 자회사인 스노우가 지난해 삼월 출시한 스니커즈 resell 플랫폼 크림의 실적인데요.
야, 참. 예, 예.
어, 이 크림은 올해 일월 스노우로부터 분사를 해서 독립법인이 됐습니다.
음.
어, 이제 네이버 손주회사가 된 셈인데요.
예.
어, 이렇게 된 게 이제 워낙에 시장이 많이 커지고 기업이 성장하니까 이렇게 된 거고요. 어, 크림 서비스가 출시된 후 매월 전월 대비 백이십일 퍼센트의 성, 기록, 거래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어, 공식 서비스 일 년 만에 누적 거래액이 이천칠백억 원이 돌파한 겁니다.
음.
어, 또 최근에는 국내 최대 스니커 resell 커뮤니티인 나이키매니아라는 카페를 팔십억 원에 인수하면서 패션 업계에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네.
뭐 그만큼 이용자가 많다는 얘기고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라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음.
어, 현재 국내 resell 시장 규모는 약 오천억 원 정도로 추산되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우후죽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예.
무신사라는 패션 스타트업이 있는데 유니콘, 그러니까 기업 가치 일조 원 이상의 비상장 기업을 의미하는데 이 무신사가 솔드아웃이라는 resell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크림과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대기업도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케이티는 물론 롯데백화점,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 현대백화점 등이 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어, 특히 백화점은 온라인으로만 거래가 이루어지던 것을 직접 판매를 할 수 있는 오프라인 거래로 끌고, 끌어오고 있다라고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참, 어, 재밌는 게 이 글로벌 스니커즈 resell 시장 규모 역시 더 대단한 것이요.
네. 네.
이게 이천십구 년에 육십억 달러에서, 어, 이천삼십 년에는 삼백억 달러로 더 커질 전망이라고 하던데 이 정도면은 뭐 마니아, 이 매니아들의 소비 시장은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어, 결국은 돈이 되니, 돈이 되기 때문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예.
어, 여기에다가 이제 엠지 세대만의 그 특성이 녹아들었는데요.
네.
어, 엠지 세대 특성은 이전 세대와는 좀 확연히 다릅니다. 어, 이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 뭘 샀다가 중고로 내다 팔겠다 하면은, 아니, 처음 살 때 좋은 걸 사거나 정말 마음에 드는 걸 사야지 왜 그런 걸 사가지고 돈을 날리냐라고 <laughs> 뭐라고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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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저희 세, 세대한테는 이게 사실 맞는 말이거든요.
그렇죠.
제가, 제가 천 원을 주고 사서 마음에 안 든다고 이걸 중고로 오백 원에 판다. 그러면 일단 오백 원 공중에 날렸다 또는 손해봤다 이렇게 하고 생각을 하는데 엠지 세대는 그 오백 원을 이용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이용료라고 생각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이용을 하다가 이제 다시 판매를 한 거죠.
어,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소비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예.
어, 게임이 가장 좋은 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어, 저희가 어릴 때 컴퓨터 게임은 소프트웨어를 돈 주고 사서 쓰던 세대잖아요.
그렇죠.
어, 예, 그리고 좀 사실 창피한 얘기지만 이마저도 돈 없다고 이제 불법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하던 세대인데, 예, 구매하고 사용한 뒤에 필요가 없어지면 이제 버리는 세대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엠지 세대는 이제 스마트폰 세대입니다.
음,
앱을 다운받아도 필요한 건 돈을 주고 구매하고 또 인앱 결제를, 인앱 결제로 아이템 등도 사고 하죠.
음, 음, 음,
그러고 이 아이템을 본인이 사용하고 나중에 또 판매를 합니다. 그것도 비싼 값이에요.
음,
어, 기존 세대처럼 버리는 게 아니라 필요한 누구한테 적정한 가격을 파는 게 자연스러운 세대입니다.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화의 차이가 소비를 바라보는 차이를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음.
어, 그리고 이들 세대는 아무리 비싼 명품이나 신발이라도 자신의 마음에 들면 여기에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어, 적극적인 소비 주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고 파는데 거리낌이 없죠. 어, 중고 시장이 커지고 스니커즈, 재테크 시장이 커지는 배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에, 가상화폐 거래하고 다르지 않다는 그런 생각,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아니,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명품도 아닌데 그 가치를 누가 판단하고 또 누가 검증을 하게 되는 건지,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내가 구입했던 가격에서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가상화폐하고 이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어, 가격이라는 건 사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잖아요.
음.
사려고 하는 사람보다 파는 사람이 적으면 가격이 오르는 거고, 반대로 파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 내려가는 거고요.
그렇죠. 음.
근데 이 시장은 이제 가상화폐하고 좀 다른 게 분명히 존재하는 물건이잖아요.
네.
이제 공장에서 만들 때부터 이제 개수가 제한돼서 만들어지는 물건인데요.
예.
어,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예쁘고 사람들이 탐낼 만한 물건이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이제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가격이 오르는 거고요.
음.
어, 여기에 연예인이 한번 신고 방송에 나왔다 그러면 이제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저는 이 가격이 주식과 같다고 보는데요.
음.
주식 시세도 계속 바뀌잖아요. 뭐 신발 가격도 마찬가지로 계속 바뀝니다. 오늘은 백 원이었던 게 내일은 백오십 원이 되기도 하고 팔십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이제 그리고 그 가치를 증명해 주는 곳이 이제 크림 같은 플랫폼이거든요. 이제 검수를 해줍니다.
음.
진품과 가품을 나눠주죠. 그래서 이제 수수료가 붙습니다.
좀 건너뛰어가지고 우리 저 유진상 기자께서도 스니커즈 resell 시장을 어떻게 경험을 해본 적 있으세요?
네. 아, 예, 저는 얼마 전에 한 한 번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십만 원짜리, 예, 이십만 원짜리 신발 한 켤레를 육십만 원에 팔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럼 뭐 음료수라도 좀 보내주시지 그.
아유, 예. <laughs> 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너무 비싸게 파셨네.
예. <laughs>
와, 신기하다. 참, 이게 지금 resell 시장이라는 게 이게 저 단순 유행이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더 커질 것 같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이게 마지막으로 좀 여쭤볼게요.
예, 저는 점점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요즘엔 예, 이 신발만 재테크되는 게 아니라 명품, 인형 등 종류가 너무도 다양하거든요.
어.
어, 여기에 이제 각 브랜드들이 이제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제품이 이제 제한적으로 풀린다는 건데요.
예,
어, 이쁘고 소량 생산되는 제품이라는 말은 지금 아니면 못 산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예,
어, 인기가 있는 자, 제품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된 거죠.
음,
어, 특히 젊은 세대는 이제 기성세대 때문에 돈을 벌 기회가 이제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어, 예전에는 또 은행에 돈만 넣어놔도 이자를 받을 수 있었지만 뭐 지금은 제로죠.
그렇죠.
예. 그리고 부동산은 평생 월급을 모아도 이제 아파트 한 채 살 수 없을 가격, 없을 만큼 이제 가격이 올랐는데요. 어, 어떤 재테크든 그 젊은 세대들이 이제 관심을 끊이지 않고 하는 이유일 듯합니다.
음,
어, 그런 만큼 이 시장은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이번에 싱글 앨범을 하나 이제 발매를 며칠 있다가 하는데, 예, 씨디를 한 이십 장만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laughs> 음반도, 소량으로 판매하면 좀 가치가 오르지 않을까. 예, 농담입니다.
근데 요즘에 디지털 음원이 나와서.
예, 디지털로 나와요. 예, 디지털로 <laughs> 나옵니다.
아, 예, 예.
예. 자, 아무튼 오늘 말씀 재밌게, 예, 잘, 어, 잘 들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IT조선 유진상 기자와, 어, 함께 했고요. 자, 지금.